몸이 건강해야 웃음이 나오잖아요. 만약에 내 몸이 이렇게 막 가라앉고 앉고 싶고 눕고 싶고 그러면 웃음도 안 나와요. 아마 어르신들 지금 살짝 땀이 올랐을 거예요. 이렇게 신나게 걸었는데도 우리 어르신들 중에 한 세 분은 이러고 계세요. 네. 날씨가 추울수록 몸을 자꾸 움직여 주셔야 웃음도 나옵니다. 그래서 옆 사람에게 수고했다고, 자, 건강하세요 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. 건강하세요. 저 따라해 주실 거예요. 몸이 아파도 우울증이다. 다시 한번 외치실게요. 몸이 아파도 우울증이다. 어르신들 혹시라도 날씨 추워졌다고 아랫목 뜨끈뜨끈한데 앉아서 우리 여기 양평제일교회 어르신들 안 하시겠지만 양평장로교회 어르신들은 이런 거 안 하시겠지만 <laughs> 혹시 겨울에 아랫목에 앉아서 너무 몸 이렇게 굳어 계시면 저 봄에 움직이기 힘드세요. 그러니까는 집에서 자꾸 이렇게 즐거운 음악 들으면서 걷기도 하시고 많이 웃으시기도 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잘하실 수 있죠? 자, 그러면 총정리하는 의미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얼마나 저를 잘 따라 하시나 지금부터 테스트 한번 해볼 거예요. 베들레헴 반이 잘하나 예루살렘 반이 잘하나. 지금으로서는 베들레헴 반은 저쪽에서 막 떠드는 아이들이 있어요. <laughs> 걱정돼요. 자, 다시 한번 해보실 거예요. 제가 위로 위로 하면 어르신들은 아래로 아래로 하는 거예요. 저하고 반대로 한번 해보실 거예요. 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가겠습니다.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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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아니, 어르신들이 말로만 한다? 아래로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. 아, 이게 아니고 두 팔을 다 움직이셔야 돼요. 다시 한번 갈게요. 아래로 아래로 위로 위로 밖으로 밖으로. 오, 이건 안 가르쳐줘도 어떻게 아셨지? <laughs> 제가 밖으로 밖으로 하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알아서 안으로 안으로 하시네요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안으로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. 난리가 났네, 난리가. <laughs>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아래로 아래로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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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. 에이, 모르겠다, 모르겠다. <laughs> 네. 아, 이런 거 왜 하냐고. 아, 이런 거 정신없는데 왜 하냐고. 어르신들, 우리 뇌는요, 맨날 가던 길만 가고, 맨날 만나던 사람만 만나고, 맨날 하던 일만 하니까 새로운 일을 보면은 잘 몰라요. 그래서 자꾸 평소에도 안 하던 거 자꾸 해주셔야 뇌가, 아, 그래, 이 사람이 살라고 하는구나. 그래서 자꾸 뇌가 건강해져야 웃을 수도 있으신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위로, 위로, 아래로, 아래로, 밖으로, 밖으로, 안으로, 안으로, 위로, 아래로, 안으로, 밖으로.
<laughs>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. 잘 되십니까? 다시 한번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. 잘 되십니까? 그러면 또 얘기해 주세요. 되긴 뭐가 돼요? 라고. <laughs> 아니에요. 여기서 보니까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 우리 잘한 자기 자신에게 칭찬 한번 해주실 거예요. 잘했다. 그리고 옆 사람에게도 칭찬해 주세요. 잘하셨습니다. 어르신들, 이 세상은요, 나 혼자 사는 거 아니죠. 이 옆 사람, 우리 양평 또 여기 장로교회 소중하신 한 분 한 분을 좀 다 안아주시면서 덕담을 좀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건강하시고 항상 잘하시고 훌륭하시고 대단하십니다. 이런 얘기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자, 옆 사람, 우리 옆 사람을 향해서 엄지손가락 두 개를 높이 올리고 대단하십니다. 자, 콧구멍이 찔리도록 다시 한번 대단하십니다. 아니, 대단하다고 그랬으면 감사하셔야죠. 고맙습니다.